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오늘은 부활 추적 두 번째 시간으로 주님 안에 고난은 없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금요일에 십자가를 지셨고 주일 새벽에 부활하셨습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금요일 아침 9시경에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형 선고를 받고 3시간 만에 낮 12시에 십자가에 달리셨고 십자가에 달리신 지 3시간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때가 금요일 오후 3시경이었고 죽은 상태로 계속 십자가에 달려 있었는데 유대인들은 금요일 오후 6시부터 안식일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안식일이 시작되기 전인 금요일 오후 5시에서 6시 사이쯤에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 시체를 가져다가 장례를 치루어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금요일 아침 9시에 사형 결정됐고 12시에 사형 집행이 되었고 3시간 만에 이제 돌아가셨고 죽은 채로 이제 십자가 위에 한 2시간 좀 더 되겠죠. 2시간 정도 매달려 계시다가 금요일 오후 6시 이전에 무덤에 이제 안장되셨고 안식 후 첫날인 주일 새벽에 다시 살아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무덤에 계신 시간은 대략 한 36시간 정도가 됩니다. 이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시간적인 흐름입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원수들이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마태복음 27장 62절부터 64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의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그러니까 제자들은 다 잊어버렸는데 오히려 원수들은 예수님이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한 말을 기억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총독 빌라도에게 제안하기를 예수님의 무덤을 3일 동안 굳게 지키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이 염려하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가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소문을 내면은 후의 속임이 전보다 더 클 것이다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죽었다가 3일 만에 살아나겠다는 예수님 말씀이 사기친 건데 거짓말인데 더 큰 사기극 부활을 막겠다는 겁니다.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가서 소문을 내면은 더 큰 사기극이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원천 봉쇄하겠다는 것이고 총독 빌라도에게 요청을 한 겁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그 요청을 허락해 줬지요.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은 원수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얼마나 철저하게 지켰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큰 돌로 막았습니다. 이 돌의 무게는 2톤 정도라고 합니다. 힘센 남자들 20명 정도가 들어서 움직일 수 있는 돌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인봉을 했는데 이건 황제 인봉이었습니다. 그 인봉을 임의대로 뗀다는 건 죽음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로마 군사들로 하여금 지키게 했습니다. 당시에 로마 군사라면은 완벽에 가까운 군사였습니다. 로마 군사들이 보초 서는 것은 목숨 걸고 하는 것이라 믿을만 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로마 군사가 보초를 서다가 졸기라도 하면은 화형을 시키겠다 하는 이 군대 엄한 법이 있었기 때문에요. 만약에 한 로마 병사가 보초를 서다가 졸은 게 발각이 되면 벌써 이제 군복을 벗겨서 먼저 딱 군복을 벗겨서 불에 태운다고 합니다. 벌써 이제 두렵죠. 그러면 그리고 나서 그 병사의 몸을 그냥 불에 태워서 죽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3일 동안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던 로마 군사들은 완벽하게 무덤문을 지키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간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아이러니하게도 원수들에 의해서 이렇게 2중 3중으로 무덤을 지켰던 것이 오히려 부활의 확실한 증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먼저 2톤이나 되는 돌이 굴러가 버렸죠. 마태복음 28장 2절 보시면 큰 지진이 나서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러니까 사람으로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 보초 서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돌을 굴려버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돌이 굴러갔으니까 황제 인봉이 떨어져 나갔겠죠. 그 다음에 로마 군사들이 그 부활의 증인이 되어버렸습니다. 마태복음 28장 4절 보시면 지키던 자들이, 보초서던 군인들이죠. 그를 무서워하며 떨며 부활의 주님을 보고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만약 로마 군사들이 없었다 그러면 부활을 본 사람들이 없었을 건데 그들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부활의 증인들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부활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주장하는 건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은 확실히 죽었는데 누군가 예수님의 시체를 훔치고 나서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주장하고 기독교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기독교는 역사적인 역사적인 사기극이었을까요? 만약에 그렇다면 저는 오늘이라도 목사 이거 바로 그만둡니다.
시체가 없어졌다는 주장에 대해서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원수들, 즉 예수님의 반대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갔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건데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이들이 왜 시체를 가져갑니까? 그리고 나중에 이 십자가 사건이 있은 후에 며칠 지나서 원수들이 들끓고 있는 예루살렘 성 한복판에서 제자들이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라고 전도하면서 다닐 때 원수들의 반응이 이상했습니다. 그냥 예수님 시체를 가지고 있으면 꺼내서 시체 퍼레이드를 했다고 그러면은 기독교는 존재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원수들이 이걸 못하고 쩔쩔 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들의 수중에 시체가 없었으니까요. 두 번째 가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갔다는 건데요. 성경을 보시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겁쟁이들이라 예수님이 체포당할 때 다 도망쳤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막강한 이 로마 군사들이 지키고 있는 무덤을 찾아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고요? 예수님의 제자들 모두 합쳐야 11명 아닙니까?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는 자살했으니까요. 11명으로는 2톤이나 되는 돌을 굴릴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훔쳐갔다는 것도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가서 숨기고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주장을 해도 앞뒤가 맞지가 않습니다. 그 가짜죠. 가짜 내용을 전도하는 게 쉬울까요? 가짜를 위해서 목숨을 건다고요? 10명의 제자들이 가짜 내용을 전도하다가 전하다가 순교당했다고요? 사도 요한만 요한계시록 마지막 성경의 책을 기록하기 위해서 90세가 넘을 때까지 살았었고요. 나머지 10명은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다가 죽임당했거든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한 명, 두 명도 아니고 10명이 가짜를 위해서 목숨을 건다고요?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시체에 대한 세 번째 주장, 이제 부활뿐입니다. 예수님 실제로 부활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시체가 없는 거죠. 그리고요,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천국으로 돌아가시기까지 40일을 이 땅에 계셨는데 그 기간 동안에 부활하신 예수님 만난 사람들만 500명이 넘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절부터 6절 함께 읽겠습니다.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라는 확실한 증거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서 500명 이상에게 일시에 한꺼번에 보이셨으니 이걸 어떻게 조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이 예수님의 부활을 추적하면서요, 부활을 목격했던, 봤던 사람들에게서 발견된 한 가지 특징이 있었습니다. 이 부활을 목격했으니까 뭔가 다르지 않겠습니까? 이 죽었다가 깨어난 사람들 있죠. 임사체험을 한 사람들. 그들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부활도 아닙니다. 죽었다가 깨어난 사람들 얘기를 모아서 미국의 의사 레이몬드 무디 박사가 1975년에 쓴 책이 Life After Life입니다. 죽음 그 후에, 아니 생명 그 후에 생명, 이렇게 번역해야 되나요? 생명 후에 생명. 예, Life After Life인데요. 예, 레이몬드 무디 박사가 여러 병원에 연락을 해서 임사 체험이 있는 사례를 수집한 결과 150건의 사례를 모았고 이걸 정리해서 쓴 책인데요. 그 책을 보면은 죽었다가 깨어난 사람들 특징이 있는데 이들의 삶이 좋은 쪽으로 다 바뀌었다는 겁니다. 알코올 중독자가 술을 끊어버리고 돈을 버는데 막 아둥바둥하지 않고요. 돈을 벌면은 수입의 일부를 다 구제하는 데 쓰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부활을 목격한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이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은요, 이전의 삶과 확실히 달라진 게 있는데 이들이 담대해졌다는 것입니다. 담대해졌습니다. 그래서 고난을 피하지 않고 고난을 뚫고 나가고 전도할 때 원수들이 아무리 핍박해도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이 있고요. 심지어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담대함, 당당함이 있더라는 겁니다. 이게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무슨 일을 만나도 겁먹지 않고 무서워하지도 않고 흔들리지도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기 때문에요. 부활의 주님의 그 부활의 능력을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과 이 담대함은 함께 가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그러겠죠. 부활의 능력을 믿고 부활의 능력으로 충만해 있는데 뭐가 겁이 나겠습니까? 오늘날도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는 이 부활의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요즘에 우리 천성교회 예배를 통해서 이 담대함의 기운을 느낍니다. 생명력을 느낍니다. 마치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 예배 드리는 모습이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예배 시간에 막 눈동자들이 살아있습니다. 지금 막 눈동자들이 살아있네요. 예배 시간에 늦게 오는 분들이 이젠 거의 사라졌습니다. 조는 사람들도 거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막 영혼에 들리니까 남자 성도들의 표정이 밝아지고 있습니다. 대개 교회마다 남자 성도들 표정이 아주 무겁거든요. 여자 성도들은 메이크업을 해서 그런지 항상 밝아 보이지만은 남자 성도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런데 확실히 우리 교회 남자들 얼굴빛이 밝아졌습니다.
부활의 생명을 누리는 교회는 변화되게 돼 있거든요. 예배 시간에 보혜사 성령님의 터치를 느낍니다. 찬양팀이 찬양을 시작하는 순간부터 담대함과 생명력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여러분, 찬양의 은혜가 있는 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기 때문에 이런 변화가 생기는 거거든요. 먼저 내 자신이 느끼지 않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또 여러분들 눈에 보이시죠? 지금 옆에서 예배드리는 성도의 밝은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얼굴에서 천국이 느껴진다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는 목회의 90%를 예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부활의 능력을 맛봐야지 다른 것으로는 교회가 힘을 얻을 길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배의 능력이 사라져버린 교회들이 막 다른 일로 바쁜 거죠. 예배가 능력이 아니라 지루함이 되면요, 뭐 다른 것으로 활력을 찾으려고 뭐 세미나 한다고 그러고 뭐 구제한다고 그러고요. 뭐 자꾸 새로운 프로그램 만들자고 그러고요. 여러분, 예배가 왜 강력할까요? 예배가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 중에 임하는 성령의 충만을 경험하면요, 이 다윗의 고백처럼 천만의 원수들이 공격해도 결코 두렵지 않다는 게 담대함이 생깁니다. 왜냐하면은 이 성령님은 양자의 영이거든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해주시거든요. 요한복음 14장 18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여러분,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 영접하면요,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성령님이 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born again, 다시 태어나게 하십니다. 중생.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고아가 아닙니다. 아버지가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늘 아버지십니다. 예배는요, 이 전능하신 하늘 아버지와의 만남이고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는 시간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보혜사 성령님의 그 능력을 체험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염려, 두려움들 다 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셨죠? 무엇을 먹을까 고민하는 자는 이방인이다. 이방인이다. 우리는 아버지 없는 이방인 아닙니다. 그러니까 힘들다고 뭐 아프다고 울지 말고 탄식하지 말고요. 나를 도와주실 아버지께 구하라고 예배 자리로 우리를 이렇게 불러주신 겁니다. 여러분, 하늘 아버지께 필요한 거 다 모든 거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십니다. 자녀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우리 천성교회에 노아가 있습니다. 노아가 있죠? 이노아, 김노아. 시아가 있습니다. 시아. 또 시아, 또 글로리아, 글로리아도 있습니다. 또 정아도 있습니다. 정아. 하지만 고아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주님 안에 고아는 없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크리스천은 고아가 아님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가 그 역사가 있죠. 기독교 히스토리 보면은 조지 뮬러의 얘기입니다. 영국 사람인데 그는 빈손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하나님이었습니다. 부모 없는 고아들을 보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인 것처럼 조지 뮬러는 자신이 내가 고아들의 아버지가 되겠다 그랬습니다. 하지만 돈이 하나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다만 하나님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족하면 늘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5만 번 기도했더니 5만 번 응답받았다고 그랬습니다. 어느 날 노동에 지친 남자가 조지 뮬러를 찾아와서 상담을 했습니다. 그는 하루에 16시간씩 중노동하는 남자였습니다. 요즘식으로 하면 7 데이 일하면서도 돈이 없어서 쩔쩔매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조지 뮬러는 그의 건강을 생각해서 노동시간을 줄이라 줄이라 그랬습니다. 그 남자는 가족 부양을 위해서 그럴 수 없다 그랬습니다. 16시간 일해서 지금 겨우 산다고 한숨 지으면서 말했습니다. 이때 조지 뮬러가 화를 내면서 말했다고 합니다. 당신 부양, 가족 부양은 당신 몫이 아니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야. 당신이 할 일은 중노동이 아니라 기도하는 거야. 아버지께 구해. 당신보다 훨씬 더 많이 채워주실 거야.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이 말 듣고서요, 그게 막 하나님이 막 자기에게 하시는 말씀 같아서 담대함이 생기면서 그 남자가 변했답니다. 믿음이 생긴 거죠. 그 남자는 과도한 노동 대신 기도에 힘썼고요. 나중에 조지 뮬러를 돕는 후원 사업가 중에 한 사람이 되었답니다. 16시간 일했던 남자, 돈 없는 그 남자를 사업가, 돈 많은 사업가 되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자녀는 이런 담대함이 필요합니다. 아버지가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에 여러분, 고아는 어떻습니까? 고아는요, 항상 주눅들어 살고 눈치 보고 살고 열등감을 가지고 삽니다. 당당함이 없습니다. 당당함이 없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자녀인데 고아같이 그런 모습인 분이 있습니까?
아버지를 아버지라도 부르지도 못하는 그런 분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린 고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이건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입양시켜 줘야 가능한 거죠. 하나님이 어떻게 입양시켜 주셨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함께 읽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게 얼마나 대단한지 아십니까? 역경 앞에서도요, 당당함이 있고 담대함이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더욱 강해지고 더 풍성해지고 더 밝아지는 인생으로 변화되어 갑니다. 이 모든 것의 출발이 무엇이라고요? 부활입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시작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산 소망이십니다. Jesus Christ is living hope. 부활하신 예수님을 영접하면 그 순간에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우리 몸 안에 들어오고 인을 칩니다. 도장을 찍습니다. Made in heaven. 탕! 이 양자의 인침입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해서 부활의 예수님을 믿고 자녀됨의 특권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주눅들어 살지 마시고 밝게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자녀면서 어둡게 사는 것을 저는 기적이라 부릅니다. 괴상한 기적. 이런 괴상한 기적의 인생 살지 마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주님 안에 고아는 없습니다. 주님 안에 고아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깊은 절망에 수렁 가운데 주님께 닿을 수 없던 우리, 어두운 밤중에 하늘을 향해 주의 이름 나 부를 때 어둠을 뚫고 오신 주 사랑 나의 절망 거두셨네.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 주 예수 날 산소망. 그 누가 주의 자비를 다하라 한없는 은혜 갈까? 영광을 떠나 이 땅에 오신 죄가 되신 구주 예수, 주의 십자가 내게 말하네. 영원히 난 용납됐네. 아름다운 신화 나는 주의 것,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언약된 아침 잠사된 몸에 부활의 오늘 시작됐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선포 사망이 무너졌도다. 이제 사망은 무덤이 더는 우리를 주장할 수 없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포효 사망이 무너졌도다. 사망이 무너졌도다. 주 예수 승리하셨네.
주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주께 찬양하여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당신은 나의 산소망.